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십일월 이일 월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십일월 이일 월요일 쥐띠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한 가지에 집중하는 게 좋습니다. 마음고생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일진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성과 유리합니다. 경쟁이나 소식은 불리하고요. 나머지는 보통의 기운입니다. 행운의 색은 파란색이고 행운의 수는 삼과 팔입니다. 십일월 이일 월요일 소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지식을 총동원해서 사안을 처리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분발할 때입니다. 애정 매우 유리하고요. 경쟁도 유리한 때입니다. 성과는 기대하기 어렵고 나머지는 보통의 운입니다. 행운의 색은 흰색이고 행운의 수는 사와 구입니다. 십일월 이일 월요일 호랑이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넉넉합니다. 어, 재물도 풍족하고요. 시간도 여유가 있고 그런 시기입니다. 시기 질투는 경계하셔야 됩니다. 내가 시기 질투하지 마시고 또 시기 질투하면 겸손하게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금전 유리합니다. 어, 성과나 소식은 기대하기 어렵고요. 나머지는 보통의 어, 운입니다. 행운의 색은 흰색이고 행운의 수는 사와 구입니다. 십일월 이일 월요일 토끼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불로소득이 어, 기대되는 그런 일진입니다. 대항하지는 마십시오. 어, 남는 게 없습니다. 금전 유리하고요. 성과 소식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나머지는 보통의 기운이고 행운의 색은 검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일과 육입니다. 십일월 이일 월요일 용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인연이 닿는 일진입니다. 어, 실속을 챙길 때입니다. 애정은 아주 유리한 때입니다. 경쟁도 어, 유리하고요. 성과는 기대에 미치지 못합니다. 나머지는 보통의 기운이고 행운의 색은 어, 붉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이와 칠입니다.
십일월 이일 월요일 뱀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태평성대의 일진입니다. 모든 것이 제 위치에 있고 평화롭습니다. 어, 미리 수확하지 마십시오. 기다렸다가 익으면 수확하시는 게 좋습니다. 서둘지 마시라는 얘기입니다. 금전 아주 유리한 때입니다. 애정도 쾌청하고요. 소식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나머지는 보통이고요. 행운의 색은 흰색이고 행운의 수는 사와 구입니다. 십일월 이일 월요일 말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오전에 귀한 인연이 맺어지는 그런 일진입니다. 서둘러서 주변, 주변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포용해야 좋은 때입니다. 배척하지 마시고요. 금전 아주 유리한 때입니다. 애정도 개청하고요. 경쟁은 삼가하시는 게 좋습니다. 나머지는 보통의 기운이고 행운의 색은 파란색이고 행운의 수는 삼과 팔입니다. 십일월 이일 월요일 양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오전은 좀 소란스럽습니다. 그 일들이 오후부터 평온해지는 그런 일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애정 아주 유리한 시기입니다. 경쟁도 유리하고요. 소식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나머지는 보통의 기운입니다. 행운의 색은 흰색이고 행운의 수는 사와 구입니다. 십일월 이일 월요일 원숭이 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문서운입니다. 어, 지나친 경쟁은 삼가하십시오. 경쟁 이겨도 별로 남는 것도 없습니다. 힘만 빼지 마시고요. 경쟁 소식은 유리하고요. 어, 금전은 기대에 미치지 못합니다. 나머지는 보통의 기운이고 행운의 색은 파란색이고 행운의 수는 삼과 팔입니다. 십일월 이일 월요일 닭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행운의 편지가 날아듭니다. 문서운도 좋고요. 어, 로또를 사셔도 좋고 시비는 삼가하십시오. 애정, 경쟁은 불리한 때입니다. 소식은 기대해 볼 수 있고요. 나머지는 보통의 기운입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일과 육입니다. 십일월 이일 월요일 개띠운을 살펴보겠습니다. 기술 습득하는 데 좋은 시기입니다. 새로운 기술 배우고 싶었던 것들이 있으면 오늘 시작해 보시는 게 좋은 그런 일진입니다. 이간질이 예상이 됩니다. 내가 이간질 하지도 마시고 또 상대방이 기속말로 속삭이면 어, 이간질 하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대처하시면 되겠습니다.
경쟁 유리합니다. 어, 금전 애정은 기대하기 어렵고요. 나머지는 보통의 기운입니다. 행운의 색은 붉은색이고 행운의 수는 이와 칠입니다. 십일월 이일 월요일 돼지띠 운을 살펴보겠습니다. 명성이 더 높은 그런 날입니다. 여기 가도 나의 이름이 거론되고요. 저기 가도 인기가 높고 그런 일진입니다. 체력 관리에는 신경을 좀 쓰시고요. 성과 유리합니다. 경쟁도 유리하고요. 소식은 큰 기쁜 소식이 날아들 수 있는 그런 일진입니다. 어, 애정 관리 좀 잘 하시고요. 행운의 색은 붉은색입니다. 행운의 수는 이와 칠입니다. 이것으로 십일월 이일 월요일 미리 보는 오늘의 운세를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